비주얼을 책임지는 두 남자. 아이, 기가 막힙니다.
우리 말씀하세요.
박지현, 황윤성.
아니, 외모도 목소리도 그대로.
그러니까 안 늙으셔.
아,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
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.
저 죄송한데 오늘. 죄송한데.
형이랑 외모로 붙는 거 좀 자존심 상해.
예, 예. 자, 누굽니까?
저도 개인적으로 예, 그 미스터 트롯 2 비주얼 넘버 3였거든요 저희가.
네.
예. 여기까지입니다.
예, 거기까지 해야죠.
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.
네.
넘어가세요.
저기, 아, 예전.
내 생각은 안 했구만.
아니, 자꾸 뒤에서 상도 형이 자기 생각은 안 난 것 같다고.
아니, 성훈이 형이랑 대결하고 있으니까.
에이, 왜 그래요, 상도 씨. 생각났대요. 다 생각났대요. 그럼 다 생각나죠. 자,
아직은 갈 길이
됐습니다. 됐습니다. 됐습니다.